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거대한 산이 불에 타서 바다로 던져지는 것 같더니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더라. 아멘. 개역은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지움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라고 기록해 놨습니다. 개역개정은 개역과 동일하게 해놨습니다. 대환란 때 이루어지는 일들, 주께서 행하시는 놀랍고 두려운 일들, 이것이 이미 구약에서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출애굽기를 통해서 주께서 그의 놀라우신 역사들을 미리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장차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알게 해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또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론에게 네 막대기를 들고 이집트의 물들과 시내들과 강들과 못들과 모든 물 웅덩이들 위에 네 손을 뻗쳐 그것들로 피가 되게 하라고 말하라. 그리하면 이집트의 전역에 피가 있으리니 나무 그릇과 돌 그릇에도 피가 있으리라 하시니라. 모세와 아론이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렇게 행하여 아론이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의 목전에서 막대기를 들어올려 강에 있는 물을 치니 강에 있는 물이 다 피로 변하더라고 출애굽기 7장 19절 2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우신 일들이 이미 출애굽을 통하여서 앞으로 이루어질 일들을 예표로 보여주고 계셨다고 하는 겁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거대한 산이 불에 탔다고 말씀하시죠. 근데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라고 얘기해 놓고 첨가시키고 오역을 시켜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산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화산이 폭발하며 그 산들이 또한 불로 인해서 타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이 강원도 고성에 산불 났을 때 그 세력을 한번 생각해 보고, 미국에서 일어나는 그 산들에서 일어나는 불들 엄청나죠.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많은 땅을 그 자리에서 흔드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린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구의 지진 우연히 일어나는 것도 아니요 자연의 현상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이거죠.
하나님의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가운데에서 땅이 갈라진다고 하는 것이죠. 지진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 지진이 일어남과 함께 땅에 있는 용암이 솟구쳐 올라오잖아요. 거대한 산들, 화산이 폭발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이며 자연의 순리대로 이루어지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주께서 명하시지 아니하시는데 어떠한 일이 일어난다고 말할 수 있느냐. 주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한데 우연히 일어나는 것은 없습니다. 무엇이 우연히 일어납니까? 화산 폭발이 우연히 일어나는 겁니까? 때가 되니까 일어납니까? 지진이 우연히 일어나는 것도 아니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있으심으로 인해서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땅이 완전히 헐리고 땅이 깨끗이 해체되며 땅이 심하게 움직였도다. 땅이 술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며 오두막같이 흔들리고 그곳에 죄악이 그 위에 무겁게 내리니 그것이 떨어져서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이사야서 24장 19절 20절에 말씀하십니다. 지진이 일어나는 거, 땅이 갈라지는 거, 그 땅 속에서 불이 솟구치는 거, 자연의 현상으로만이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진이 일어나면 어떻게 돼요? 땅이 흔들리잖아요. 그러기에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땅이 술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린다고 말씀하십니다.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표현하고 있고. 과학자들이 지진이 나면 땅이 흔들린 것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가? 물론 방금 읽어드리는 말씀 속에서는 지진과 해일에 관련해서 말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24장 19절 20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성경에 말씀하시는 거, 거대한 산이 불이 타는 거, 우연히 타는 것입니까? 지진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그 지진 가운데에서 나타나는 불덩어리로 인해서 태워지는 걸 볼 수 있잖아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가 말하노라. 온 땅을 멸하는 오 파괴시키는 산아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내가 네게 내 손을 펴서 너를 바위들로부터 굴러내리고 너를 불탄 산이 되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산에 불이 일어나게 하시는 것들, 우연히 지진이 일어나는 것은 결코 아니라 이겁니다. 예레미야 51장 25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우연히 산불이 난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사람에 의하여서 실화가 일어난 경우도 있지만 사람이 아닌, 실화가 아닌, 방화도 아닌 산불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늘의 번개를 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번개가 있게 하시고 그 번개를 통하여서 불이 붙는 역사가 일어난 걸 볼 수 있잖아요. 성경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땅으로 말하자면 그곳에서 빵이 나오나, 물론 사람이 밀을 심음으로 인해서 그 밀로 인하여서 빵이 나오죠. 그러므로 인해서 땅에서 빵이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는, 땅 밑에는 뭐가 있어요? 불처럼 솟구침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불이 있다 이 말씀이죠. 과학자들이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가? 욥기서 28장 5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땅이 진동하고 갈라지고 그 땅 속에서 불이 솟구치게 하고 계시다고 하는 겁니다. 우연히 일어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땅이 진동하고 떨렸으며 산의 기초들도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이는 그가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땅에 진동하고 땅 속에서 불이 솟구치고 산들이 움직이게 되고 요동하고 있다는 것. 그의 콧구멍에서 연기가 솟아오르고 그의 입에서는 불이 나와 삼켰으니 그로 인해 숯이 피었도다고 시편 18장 7절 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진동이 일어나고 땅이 갈라지고 땅 속에서 불이 솟구치는 것이 아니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있으심으로 인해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에 일본같이 그런 큰 지진과 화산이 일어나지 않는 걸 감사해야 할 겁니다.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옆에 일본 화산 폭발이나 지진으로 인하여서 얼마만큼 심한 피해를 보고 있습니까? 그래도 일본은 깨닫지를 못하는 것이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재판관계 5장 5절을 보면 산들이 주 앞에서부터 녹아내리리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주 앞에서, 주 하나님 앞에서 녹아내렸도다. 산들이 녹아내린다는 표현을 용암이 흘러내림으로 인해서 모든 산들의 나무들이 다 태워지고 형태가 바뀌어지죠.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성경은 일찍부터 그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화산 폭발이라든가 그 거대한 산이 불에 태워진다고 하는 거, 그리고 그 바다도 사라져가고 있다고 하는 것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점점 더 온 세상, 온 지구가 순식간에 사라질 날이 가까이 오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베드로후서 3장을 통하여서 지금의 시대에 있었던 것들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땅을 바라보시니 땅이 진동하고 그가 산들을 만지시니 그것들이 연기를 내는도다. 주의 능력, 주의 말씀, 주의 가운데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 결코 우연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거대한 산이 불에 타서 바다로 던지워지는 것 같다고. 개역은 오역을 시켜놨죠. 대환란 때 이루어지는 재앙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대환란을 통과하지 아니하고 대환란 전에 휴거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대환란 통과설을 주장하고 있는 자들이 있죠. 성경의 말씀에 순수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요한계시록을 통하여서 먼저 그리스도인들의 휴거가 있고 난 후에 대환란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 왜 그것을 믿지 못하고 있는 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 만약 그리스도인들이 대환란을 통과한다면 어디로 피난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피신할 수 있는가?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계시록을 통하여서 보면은 엄청난 재앙이 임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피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주여, 주의 하늘들을 기울이사 내려오시며 산들을 만지시어 그것들로 연기를 발하게 하소서. 산들에서 연기가 난다고 하는 징조는 뭡니까? 화산이 폭발하기 시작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 화산이 폭발할 때 뭐가 나와요? 뜨거운 용암이 나오죠. 그 용암이 흐르는 곳에는 뭐가 있어요? 모든 초목을 다 태워버리잖아요. 사라지게 만들고 덮어버리잖아요. 그럼에도 사람들은 지진이 일어나고 산에서 용암이 흘러내리고 화산이 폭발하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 대환란이 가까이 오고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성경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 재림 때에 재림 직전에 일어나는 대환란, 어마어마한 것이 가장 두려운 일들이죠. 그때 여러분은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은 어디에 있어요? 공중에 들림 받은 후잖아요. 왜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을 사실 그대로 믿지 못하고 있는 것? 왜 사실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산들이 주의 면전, 곧 온 땅의 주의 면전에서 밀초같이 녹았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주님 재림 때 일어날 일들이죠. 재림 직전에 일어날 일들. 시편 97장 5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성경이 말씀하시잖아요.
연기가 날려가듯 그들을 쫓아내시며 밀초가 불 앞에서 녹아내리듯 악인으로 하나님의 면전에서 멸망하게 하소서. 악인이 누구야? 여러분, 대환란 때 악인으로 나타나는 자가 누구야? 적그리스도잖아요. 단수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복수가 아니라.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데살로니가후서 1장 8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치 아니한 자들 어디에서 불길 가운데에서 벌하시리라고 하셨잖아요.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환란 때 이루어지는 무서운 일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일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그 말씀대로 시행하신다고 하는 것들, 그 말씀의 오역과 변개와 왜곡시킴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올바르게 알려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들, 왜 다양한 설을 갖게 만드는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왜 믿지를 못하는가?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믿지 못할 일이 된가? 아니다 이거죠. 기록된 말씀대로 주님께서 행하시잖아요. 성경은 예언의 말씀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예언의 영이시잖아요. 기록된 말씀대로 성취하시는 일은 분명하다 이겁니다. 성경이 변개되고 삭제됨으로 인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에 대해서 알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역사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 장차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이며 누구에게 적용되는 것인지를 올바르게 알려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의 말씀, 교리적으로 나에게 적용되는가, 영적으로 적용되는가, 문자적으로 적용되는가, 이러한 것들도 올바르게 분별할 줄 알아야죠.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말씀인가, 교회에 주시는 말씀인가, 아니면 이방인에게 주시는 말씀인가를 올바르게 분별할 줄 알아야죠. 여러분이 성경을 배우는 목적이 뭐가 있습니까? 왜 배웁니까? 배우는 목적이 뭐예요 지금? 저를 알기 위해서요. 주님을 올바르게 알고 믿기, 따르기 위한 것이잖아요. 성경이 다름으로 인해서 다른 해석을 갖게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인간이 해석하는 것이 아니다 이겁니다. 성령께서 해석자이시죠. 인간의 해석은 다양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성경 구절로 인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이지 그 성경 말씀이 이렇게 해당됩니다고 해석해 주지는 않잖아요. 해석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해석합니까? 주께서 알게 하시는 것들, 예, 구절. 이 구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고 저 구절에 저렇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알려주는 것 뿐이잖아요. 인간이 해석자가 아닙니다. 해석은 누가? 성령께서 하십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성경이 이 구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저 구절에서는 저렇게 말씀하시고 비교하는 것이잖아요. 이방이 경노하고 나라들이 요동하였으니 주께서 음성을 내시니 땅이 녹았도다. 언제? 마지막 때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시편 46장 6절에 기록된 말씀이시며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땅이 없어지고 산들이 바다 가운데로 옮겨진다 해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그리스도인들은 두려워해야 할 일은 뭐요? 뭘 두려워해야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두려워해야죠. 그런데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땅이 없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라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산들이 바다 가운데로 옮겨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거대한 산이 불에 타서 바다로 던져지는 것 같다고 했었죠. 시편 46장 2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왜 받아들이지 않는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됐다고 했죠? 그 왕의 말씀에는 권위가 있다고 그랬죠. 그 말씀에는 변개될 수가 없죠. 단어 하나까지도 변개될 수 없습니다. 단어 하나까지도 삭제될 수 없습니다. 개역을 보면 오라고 하는 감탄사가 거의 다 삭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만큼 삭제됐는지 여러분은 아시고 계십니까? 주가 삭제된 것이 얼마나 많은 것인지, 예수가 삭제되고 그리스도가 삭제되고 주 예수 그리스도가 삭제된 것으로 성경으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관계없다 이거죠. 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자신들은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성경이 없는데 어떻게 알아요? 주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뭐라고 말씀하셔요? 나에 관하여 기록됐다고 그랬죠. 모세와 율법과 선지서들에 관하여서도 주님이 증거하시는 게 뭐예요? 그 모든 성경, 구약에 기록된 성경들 다 나에 관하여서 기록됐다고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로부터 시작하여 자신에 관하여 모든 성경에 있는 것들을 그들에게 설명하시더라. 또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런 것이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말했던 바 모세의 율법과 선지서들과 시편에 누구에 관하여? 나에 관하여 나에 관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그 말이니라. 그 말. 그러기에 율법서, 시편, 시가서, 선지서들, 여러분들이 구약을 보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아, 이스라엘에게 관련된 것만을 보고 있습니까? 그러게 여러분들에게 구약을 설교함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증거하고 있잖아요. 서론에서 이스라엘에 관련된 것만을 살짝 얘기하고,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성경은 누구에 관하여 기록됐다고 그랬어요? 나에 관하여 기록됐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모든 성경을 통하여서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서 증거할 수 있어야죠. 그렇잖아요. 물론 그 말씀을 교리적으로 또 문자적으로 영적으로 올바르게 분별하고 적용을 시켜야겠죠. 여러분, 한 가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아무리 제가 설교를 하고자 아무 성경 구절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순간 어느 때 성경을 보면서 배우면서 주께서 기록하게 하심을 통하여서 그 즉시 10분도 안 돼서 다 끝냅니다. 서론 할 것 없이. 물론 성경 구절을 찾는 데에서 1시간 내지 2시간은 걸리죠. 아무튼 성경이 올바르게 기록되어 있고 보존되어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에 대해서 왜 믿지 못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순수히 기록되었고 그것을 또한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대로 보존하신다고 했고 그 보존하신 것들을 믿는 자에게 허락하시는 것이잖아요. 눈이 왜 열리지 못하고 있는가? 마음이 왜 열리지 못하고 있는가? 왜 믿는 마음을 갖지 못하고 있는가? 여러분, 성경 말씀은 하나인데 목사들 나름대로 해석한 것들이 다양하게 나오잖아요. 자신들이 무슨 해석을 할 수 있다고 그래요. 요셉이 뭐라고 그래, 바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이잖아요. 요셉 자신에게 해석할 권력이 뭐냐, 권세가 있다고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거대한 산이 불에 타서 바다로 던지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죠. 왜 오역을 시켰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방금 인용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산이 불에 타서 제거되어지게 하신다 이거예요. 그러므로 땅이 없어지고 산들이 바다 가운데로 옮겨진다. 그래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한다고 방금 인용했죠. 주께서 미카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산들이 그분 안에서 녹고 녹아버린다 이거예요. 그분 안에서. 꼴짜기들이 갈라지되 불 앞에 밀초같이 비탈에 쏟아져 내리는 물같이 되리니. 화산이 폭발하면 뭐같이 내려가요? 용암이 물같이 내려가잖아요. 성경에 틀림이 없다 이겁니다. 말씀하시는 사실 그대로죠. 미가서 1장 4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신약에서도 이렇게 말씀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러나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들이 굉장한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우주의 구성 요소들이 맹렬한 불로 녹아내리며 땅과 그 안에 있는 일들이 타버릴 것이라. 그때 이 모든 것들이 녹아버리리니 너희가 모든 거룩한 행실과 경건에 있어 어떠한 사람들이 되어야겠느냐. 하나님의 날이 오기를 고대하고 열망하라. 그때는 하늘들이 불에 타서 녹아버리고 우주의 구성 요소들도 맹렬한 불에 녹아내릴 것이니라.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신 녹아버린다고. 개역은 그 녹아버린다는 말씀이 오역이 되어 있습니다. 불에 의해서 녹는 것이죠. 녹지 아니한 것이 뭐가 있어요? 베드로후서 3장 10절에서 12절까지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거대한 산이 불에 타서 바다로 던져지는 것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앞서 대환란이 이루어진다는 사실. 여러분이 성경이 말씀하시죠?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더라. 여러분의 출애굽을 보면 7장을 보면은 그 물이 피로 변한 걸 볼 수 있죠. 마시질 못하잖아요. 그것은 뭘 보여주는 거예요? 대환란 때 이루어질 일들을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출애굽의 7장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조금 전에 여러분에게 읽어드렸던 말씀이시죠. 강에 있는 물을 치게 되니까 그 물이 어떻게 돼요? 다 피로 변하더라고 하셨죠. 이것을 성경은 이렇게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이집트에서 그의 표적들을, 소안들에서 그의 이적들을 행하실 때에 그들의 강들을 피로 바꾸시고 그들의 큰 물들을 마실 수 없도록 하셨다고 시편 78장 43절 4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피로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게 하셨다는 거. 또한 시편 105장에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주께서 그들의 물을 피로 바꾸시어 그들의 물고기를 죽이셨다고 시편 105장 29절에 말씀하십니다. 결국은 뭐요? 거대한 산이 불에 타서 바다에 던지우는 것 같고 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된다고 하는 것. 아무것도 수확을 거둘 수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이 사실 그대로를 기록하고 말씀하시고 장차 그 일들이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증거하고 계십니다. 계시록 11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두 증인입니다. 하늘을 닫는 권세가 있어서 그들이 예언하는 날 동안 비를 오지 못하게 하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권세도 있어 원하는 때면 언제든지 온갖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여러분, 구약에서 출애굽하기 전에 이집트 땅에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셨던 것처럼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것들, 수원 부족한 가운데에서 얼마나 사람들이 목마르게 될 겁니까? 지금도 우리가 아프리카에서 기근에 빠져있고 목마름에 빠져있는 걸 볼 수 있잖아요. 미리 보여주고 계시는 것임에도 깨닫지를 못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둘째 천사가 자기 호리병을 바다에 쏘더니 바다가 죽은 자의 피같이 되어 모든 살아있는 혼들이 바다에서 죽더라. 셋째 천사가 자기 호리병을 강들과 물의 원천들에 쏘더니 그것들이 피가 되더라. 대환란 때 이루어질 일들이죠. 계시록 16장 4절, 3절 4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성경이 말씀하시죠. 앞으로 가면 갈수록 지진과 화산은 더 활발하게 일어나게 될 겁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지진도 갈수록 크게 일어나게 될 겁니다. 일본에 일어났던 지진들, 동남아시아에서 일어났던 지진들, 여러분 지금 중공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알고 계십니까? 비가 엄청나게 쏟아졌죠. 중국이 자랑하는 댐, 중공 당국이 숨기고 있는 사실을 깨닫지를 못하고 있는 것이 중국 인민들입니다. 곧 무너진다 이거 산사댐이. 하나님께서 엄청난 비를 쏟아내게 하심으로, 쏟아지게 하심으로 인해서 그걸 수용할 수 있는 댐이 부족하다 이겁니다. 재앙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도 깨닫지를 못하고 있죠.
대환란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도 견딜 수 없는데 여러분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속을 받고 휴거되는 그날, 그때 진정 여러분이 휴거된다면 그때서야 주의 은혜로 인한 구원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틀림없이 사실 그대로 기록되었고 기록된 말씀 그대로 성취된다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시킴으로 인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에 변개를 시키고 또 올바르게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하게 하고 있는 것들. 여러분은 기록된 말씀, 하나님이 보존하신 권위의 성경의 말씀에 의한 순수한 믿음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주님.